음. 그니까 그거를 공유할 수 있게끔 해주는 느낌인데? 음, 음, 일단은 끄라스. 일단 그래서 캐릭터를 키우는, 아, 나 이렇게 뭉쳐서, 서- 뭉쳐서 나오니까 마음에 안 드는데? 뭐야 이거? 발광곰팡이 뭐야? 저렇게 뜨는구나. 여기도 그러면 있겠다. 여기 같이 돌려도 되나? 들고 다녀봐야지. 캐릭터마다 노래가 다 다르네. 몇 번 해보니까 좀 감 잡히는 것 같기도 한데, 감은 잡히긴. 끄라스. 끄라스가 그거 아니야? 이번에 최근에 나오네? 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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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 체크 이거 조금 어려워. 나온다 나온다. 아, 튀어. 아닌가? 저 밑에 지금 잡고 있구나. 그니까 걸어서 가는 거. 지금 밑에 있는 애 잡고 있네. 음흠. 빡세다잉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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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둠을 마주하라. 아, 저기. 이게 위치가 힘드네. 너 왜 일로 왔어? 오!
아, 저 내장 같은 거 그거구나. 어우. 아, 러시아야? 베트남이 아니라? 아, 나 이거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이씨. 어. 신캐, 신캐. 아, 왜 나한테 데리고 왔어? 음. 구, 바로 구출을 안 오네, 얘네는? 아, 그래도 얘네도 구출이 온다. Thank you 합니다. 발광곰팡이 뭐지? 일단 자가치료 좀 합시다. 아, 자가치료 있는 게 좋긴 하네. 의사 같은 느낌이잖아, 이러면은. 어어어어. 친구야, 너한테 줄게. 너한테 줄게. 안녕? 너한테 줄게. <laughs> 그런 거 같다. 안녕? 너한테 줄게. 친구야, 너 거야, 그거. 나는 살아남아야 됐으니까. 아, 짝집이 인성 좋냐? 내가 구해줄게. <laughs> 미안, 내가 너한테 줘서 미안해. 치료해줘야 되겠지?
음. 아, 친구 얘한테 내가 그거 해버렸거든. 이 친구 내가 숨, 숨고서는 어그로 그냥 넘겨줬거든. 그거는 <laughs> 좋다, 좋다, 재밌다. 저거. 아, 이게 얘한테 내가 줘버렸거든, 어그로를. 여러 명이서 해도 빨라지네. 내가 수리해? 너가 갈 거야? 여긴 다 점수니까, 일단은. 점, 걸어다닌 점수. 어그로, 어그로 그냥 준 거잖아. 야, 왜 구출을 안 가? 가는구나. 오인격이 좀 더 낫긴 하다. 스무스하다, 오인격이. 그래도 재밌긴 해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 발자국 주유소가 <laughs> 좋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게 스텔스가 되니까 좋다. 여기는. 스텔스가 되니까. 음, 판이 빨라서 괜찮고. 근데 하나 좋은 거는 스텔스가 돼가지고 좋아. <laughs> 그러니까 일 인칭 시점이라서. 저건 점수야. 안녕하세요, 점수님. 약간 발전기 좀 돌리다가 구출 좀 하고 다니면은 여기도 구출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잘 안 보일 것 같아. 뭐야, 쟤 안 움직여.
어딨어? 심장 소리 좀 큰데? 멀리 간다. 아야, 탈출구 불이 들어왔는데 치료를 해달라고 하는 사람이 어딨니? 그거 진짜 감이 없으십니까? 대신 맛 구해줘. 여기는 한방퍽이 없잖아. 한방퍽이 없잖아. 한방퍽이 없을 거 아니야. 만료가 없을 거야. 밥풀 두 개. 캠핑하진 않겠지? 지킨다, 지킨다. 아, 그래? 근데 저거를 버리자, 그냥? 저거를 맞고선 구출을 해야 되나? 얼마 안 남긴 한데. 한 대 맞고서는, 한 대 맞고 구출해주는 게 낫지? 위로 어떻게 올라가, 이거? 여기 위치가 어디야? 아, 여기 있다. 아, 내가 죽네. 아이, 커버 안 들어와. 아이, 커버를 안 들어오면 어떡하십니까? 커버가 안 들어오시면 어떡하십니까요? 님들? 님들? 님들, <laughs> 님들 커버, 커버 해주셔야죠. 그냥 우르르 와가지고 구출하란 말이야. 아! 입구 땄어, 입구 땄어. 당근 따고 갔는데 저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저거? 버려야 되나? 그냥 나가면 이기는 거 아니야? 버려, 이씨. <laughs> 버려, 이씨.